핸드폰을 잠시 내려놓으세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지금 이 순간 세상의 소음을 멈추고 하나님께 집중하세요. 아멘. 이 말의 뜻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진실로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라는 뜻입니다. 구독을 누르시면 매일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좋아요를 누르시면 이 기도의 은혜가 더 많은 영혼에게 전해집니다. 자, 이제 온전히 말씀에 집중해 주세요. 가장 낯선 기도. 우리는 매일 외웁니다. 어릴 때부터 수없이 반복해서 암송했습니다. 주기도문. 주일학교에서, 새벽 기도회에서, 수요 예배에서, 가정예배에서 몇 번이나 외웠는지 셀 수도 없을 만큼 익숙한 기도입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가장 익숙한 기도가 정작 가장 낯설고 가장 많이 외운 말씀이 정작 가장 이해하지 못하고 가장 짧은 기도가 정작 가장 큰 능력을 품고 있다는 사실이 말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주기도문을 외우는데 마음이 딴 곳에 가 있거나 입으로만 중얼거리고 있는 자신을 발견한 적 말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시작은 하지만 어느새 오늘 해야 할 일들이 머릿속을 채우고 있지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라고 말하면서도 정작 그 의미가 무엇인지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저 습관처럼, 의무처럼 형식적으로 외우는 기도가 되어버린 것은 아닌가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직접 가르쳐 주신 단 하나의 기도가 바로 이 주기도문입니다. 제자들이 주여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옵소서라고 간청했을 때 예수님은 수많은 기도문 중에서 이 기도를 선택하셨습니다. 왜 하필 이 기도였을까요? 왜 이렇게 짧고 간단한 기도였을까요? 그리고 왜 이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전 세계 그리스도인들이 이 기도를 외우고 있을까요? 여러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 기도 속에는 우리가 평생 찾아 헤매는 모든 답이 들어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비밀, 기도의 응답을 받는 비밀, 매일의 삶을 승리로 이끄는 비밀이 바로 이 짧은 기도 안에 감춰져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주기도문 속에 숨겨진 다섯 가지 비밀을 하나씩 열어보겠습니다. 이 비밀들을 깨닫고 나면 여러분의 아침이 달라질 것입니다. 눈을 뜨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과 연결되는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더 이상 형식적인 기도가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과 실제로 대화하는 놀라운 시간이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 다섯 가지 비밀을 함께 발견해 보시죠. 아침에 눈을 뜨면 가장 먼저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오늘 해야 할 일의 목록인가요? 어제 해결하지 못한 문제들인가요? 아니면 막연한 불안과 걱정인가요? 많은 사람들이 아침을 두려움으로 시작합니다.
오늘도 버텨야 해. 오늘도 힘들겠지. 오늘은 또 무슨 일이 생길까 하는 생각들로 하루를 열지요. 그런데 주기도문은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시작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 첫 마디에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가르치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예수님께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는 호칭을 가르쳐 주신 것은 혁명적인 사건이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못했습니다. 여호와라는 이름조차 입 밖에 내지 않았고 주님, 하늘에 계신 분이라고만 불렀습니다. 하나님은 너무나 거룩하시고 높으신 분이어서 감히 인간이 가까이 할 수 없는 존재로 여겨졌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나의 아버지가 아니라 우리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셨다는 점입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자녀로 받아들이셨다는 확실한 선포입니다. 여러분이 혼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가족 공동체에 속해 있다는 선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그 어떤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께 직접 나아갈 수 있는 권리가 있다는 약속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관계가 무엇입니까? 바로 부모와 자녀의 관계입니다. 아버지는 자녀가 아무리 실수해도 넘어져도 실패해도 결코 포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가까이 다가가서 일으켜 세우고 보듬어 줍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그런 아버지이십니다. 여러분이 아침에 눈을 뜰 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부르는 순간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여러분의 정체성이 회복됩니다. 여러분은 더 이상 세상에 홀로 버려진 존재가 아닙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입니다. 여러분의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완벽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기 때문입니다. 아버지께서 함께 하시는데 무엇을 두려워하겠습니까? 제가 아는 한 집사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육십오 세의 김 집사님은 남편을 먼저 보내고 혼자 살고 계셨습니다. 자녀들은 모두 멀리 떨어져 살았고 건강도 좋지 않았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공허함과 외로움이 밀려왔다고 합니다. 오늘도 혼자구나. 이렇게 살아서 뭐하나 하는 생각이 끊이지 않았지요. 그런데 어느 날 새벽 기도회에서 목사님이 주기도문을 한 구절씩 천천히 묵상하며 기도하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집사님은 그날부터 매일 아침 눈을 뜨자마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말을 입 밖으로 내는 순간 혼자가 아니라는 느낌이 들었다고 합니다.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누군가 함께 계신다는 확신이 생겼습니다. 삼 개월이 지나자 집사님의 표정이 완전히 밝아졌습니다. 목사님, 저는 이제 혼자가 아닙니다.
매일 아침 아버지께서 저를 기다리고 계세요. 눈을 뜨는 순간이 이렇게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내일 아침 눈을 뜨는 순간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천천히 한 단어 한 단어 음미하면서 말입니다. 그리고 잠시 멈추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보고 계심을 느껴보세요. 그 순간 여러분의 하루가 달라질 것입니다. 이것이 주기도문의 첫 번째 비밀입니다. 관계의 회복, 정체성의 확인, 사랑의 확증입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보통 무엇부터 시작합니까? 하나님, 이것 주세요, 저것 주세요. 우리의 필요, 우리의 문제, 우리의 소원을 먼저 아뢰지 않습니까? 그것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채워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주기도문은 우리의 필요를 말하기 전에 먼저 다른 것을 가르쳐줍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것이 두 번째 비밀입니다. 예배의 비밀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 후반부를 다시 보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기도의 순서가 중요합니다. 먼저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 다음에 우리의 필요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예배가 우리의 관점을 바꾸기 때문입니다. 문제에 집중하던 시선이 하나님께로 향하게 됩니다. 내 힘으로 해결하려던 마음이 하나님께 의지하는 마음으로 바뀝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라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받고 존귀히 여겨지고 영광을 받기를 원한다는 뜻입니다. 그것도 단지 교회 안에서만이 아니라 내 삶 속에서, 내 가정에서, 내 직장에서, 내가 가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받기를 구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육 장 삼 절에 보면 천사들이 이렇게 찬양합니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천사들도 끊임없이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선포합니다. 우리도 매일 아침 이 고백으로 하루를 시작해야 합니다. 그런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아침에 눈을 뜨면 걱정이 먼저 몰려옵니다. 오늘 처리해야 할 일들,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 관계의 어려움들이 마음을 짓누르지요. 그럴 때일수록 더욱 먼저 하나님을 예배해야 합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라고 고백하는 순간 우리의 문제가 하나님보다 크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의 염려가 하나님의 능력보다 강하지 않다는 것을 확신하게 됩니다. 실제로 이것을 경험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박 권사님은 오십 대 중반에 사업이 완전히 망했습니다. 빚만 수억 원이 남았고 가족들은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매일 아침이 지옥 같았다고 합니다. 눈을 뜨면 채권자들의 전화가 올까 두려웠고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그때 한 선배 권사님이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매일 아침 문제를 생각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을 예배하세요. 주기도문을 한 줄씩 천천히 기도하세요. 박 권사님은 반신반의하면서도 시작했습니다. 아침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라고 기도했습니다. 처음에는 형식적으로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일주일, 한 달이 지나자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문제가 사라진 것은 아니었지만 문제를 보는 관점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하나님의 이름은 높으시며 하나님께는 불가능이 없다는 확신이 생겼습니다. 그 확신이 생기자 두려움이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박 권사님은 그때부터 하나하나 문제를 풀어나갔습니다. 오 년이 걸렸지만 모든 빚을 갚았고 지금은 작지만 안정적인 사업을 하고 계십니다. 권사님은 이렇게 간증하셨습니다. 제가 배운 것은 문제 해결의 비결이 아니라 예배의 능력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먼저 높이면 하나님께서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여러분도 내일 아침부터 시도해 보세요. 눈을 뜨면 문제를 생각하기 전에 먼저 이렇게 기도하세요. 하나님, 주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오늘 제 삶을 통해 주님의 이름이 높임 받게 하소서. 그리고 잠시 하나님의 위대하심, 거룩하심, 능력을 묵상하세요. 그 순간 여러분의 문제가 작아 보일 것입니다. 이것이 주기도문의 두 번째 비밀입니다. 예배가 관점을 바꾸고 관점이 바뀌면 삶이 바뀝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이렇게 말하고 싶어 합니다. 하나님, 제 뜻대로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솔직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계획대로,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시간표대로 일이 진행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주기도문은 정반대로 가르칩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이루어지이다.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것이 세 번째 비밀입니다. 순종의 비밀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 절을 천천히 읽어보세요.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 구절에는 두 가지 중요한 기도가 담겨 있습니다. 첫째, 나라가 임하시오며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기도입니다. 둘째, 뜻이 이루어지이다입니다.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구하는 것입니다. 하늘에서 하나님의 뜻이 완벽하게 이루어지는 것처럼 이 땅에서도 내 삶에서도 그렇게 되기를 간구하는 기도입니다. 이것이 왜 중요합니까? 우리의 가장 큰 문제는 우리가 우리 인생의 주인이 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판단하고, 우리가 결정하고, 우리가 조종하려고 합니다. 그러다가 일이 꼬이면 하나님께 불평합니다. 왜 제 기도를 들어주지 않으십니까? 왜 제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기도하셨습니까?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이 절입니다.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예수님도 십자가의 고통 앞에서 인간으로서 두려우셨습니다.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라고 간절히 구하셨습니다. 하지만 최종적으로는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기도입니다. 내 뜻을 굽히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역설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때 오히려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던 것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뜻보다 훨씬 더 좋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좋은 것을 예비하고 계십니다. 한 선교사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선교사님은 젊었을 때 의사가 되는 것이 꿈이었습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의대에 합격했고 졸업 후 성형외과 전문의가 되었습니다. 돈도 많이 벌고 명성도 얻었습니다. 그런데 삼십 대 중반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의사를 그만두고 선교사가 되라는 음성이었습니다. 선교사님은 일 년 동안 고민했습니다. 지금까지 쌓아온 모든 것을 포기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매일 아침 주기도문을 기도하면서 씨름했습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이루어지이다. 이 구절을 수백 번 반복했습니다. 마침내 결단했습니다. 하나님, 제 뜻대로가 아니라 주님의 뜻대로 하겠습니다. 선교사님은 병원을 그만두고 선교지로 떠났습니다. 아프리카의 오지였습니다. 처음에는 후회가 밀려왔습니다. 내가 왜 이런 선택을 했을까? 한국에 있었으면 얼마나 편했을까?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깨달았습니다. 의사로서 몇 명의 환자를 치료했을 때보다 선교사로서 수백 명의 영혼을 살릴 때 훨씬 더 큰 기쁨과 보람을 느꼈습니다. 선교사님은 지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것이 제 인생 최고의 선택이었습니다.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풍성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아침에 눈을 뜰 때 오늘 하루를 누가 주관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자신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이십니까? 내일 아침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 오늘 하루 주님의 나라가 제 삶에 임하게 하소서. 제 계획이 아니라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그리고 그날 하루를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맡기세요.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이것이 주기도문의 세 번째 비밀입니다. 순종이 축복의 통로입니다. 이제 주기도문의 후반부로 들어갑니다. 흥미로운 점은 앞부분에서는 하나님에 대해 기도하고 뒷부분에서는 우리의 필요에 대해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을 높이고 그 다음에 우리의 필요를 구하는 순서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을 보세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여기에 세 가지 간구가 담겨 있습니다. 첫째, 일용할 양식을 구합니다. 둘째, 죄 사함을 구합니다. 셋째, 시험에서 구원해 주실 것을 구합니다. 이 세 가지는 우리의 기본적인 필요를 대표합니다. 육체적 필요, 영적 필요, 보호의 필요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오늘 그리고 일용할입니다. 내일 것까지 구하지 않고 오늘 필요한 것만 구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네 번째 비밀입니다. 의존의 비밀입니다. 우리는 매일 하나님께 의존해야 합니다. 한 번에 일 년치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 오늘 것을 구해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매일 우리와 관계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의 만나 이야기가 나옵니다. 광야를 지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그런데 규칙이 있었습니다. 매일 그날 먹을 것만 거두라는 것이었습니다. 혹시 욕심을 부려 더 많이 거두면 벌레가 생기고 썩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나아오기를 원하셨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일 아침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은 우리의 전적인 의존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는 주님 없이 하루도 살 수 없습니다. 오늘 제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시옵소서. 이것은 단지 물질적인 양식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것입니다. 육체의 건강, 마음의 평안, 관계의 지혜, 일의 능력, 모든 것을 하나님께 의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우리는 매일 하나님 앞에 죄를 짓습니다. 생각으로, 말로, 행동으로 실수합니다. 그래서 매일 용서를 구해야 합니다. 그런데 조건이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해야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용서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거래가 아닙니다. 용서받은 사람은 용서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영적 원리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유혹에 쉽게 넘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보호가 필요합니다. 매일 아침 오늘 하루 시험에 들지 않도록 악한 것에서 멀리하도록 지켜달라고 구해야 합니다. 한 집사님의 간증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육십 대 초반의 최 집사님은 당뇨와 고혈압으로 고생하고 계셨습니다. 병원비도 많이 들고 몸도 자꾸 약해졌습니다. 걱정이 태산 같았습니다. 언제까지 이 약을 먹어야 하나? 나중에 합병증이 오면 어떡하나? 하는 생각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새벽 기도회에서 목사님이 주기도문을 묵상하며 기도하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집사님은 매일 아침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만 생각하겠습니다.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하겠습니다. 오늘 제게 필요한 건강, 평안, 힘을 주시옵소서. 신기하게도 걱정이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하루만 집중하니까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혈당과 혈압이 조금씩 안정되기 시작했습니다. 의사 선생님도 신기하다고 하셨습니다. 집사님은 깨달았습니다. 걱정과 염려가 병을 더 악화시켰구나. 하나님께 의존하고 오늘만 살아가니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는구나. 여러분도 내일 아침부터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 오늘 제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시옵소서. 오늘 제 죄를 용서하시고 오늘 저를 시험에서 지켜주소서. 그리고 오늘 하루만 살아가세요. 내일 일은 내일 기도하고 오늘은 오늘에 집중하세요. 이것이 주기도문의 네 번째 비밀입니다. 매일 하나님께 의존하는 것이 평안의 비결입니다. 마지막으로 주기도문은 이렇게 끝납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마지막 구절에 다섯 번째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확신의 비밀입니다. 이 구절은 송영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고백입니다. 그런데 단순한 찬양이 아닙니다. 우리가 방금 기도한 모든 내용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확신의 선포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라가 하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권세가 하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영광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영원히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기도는 믿음의 행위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실 것을 믿어야 합니다. 주기도문의 마지막 구절은 바로 이 믿음의 고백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나라를 다스리시고 모든 권세를 가지셨으며 모든 영광을 받으실 분이시므로 내가 기도한 것들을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 그리고 아멘으로 끝납니다. 아멘은 히브리어로 진실로 그렇습니다. 확실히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라는 뜻입니다. 단순히 기도를 끝내는 인사말이 아닙니다. 내가 방금 기도한 모든 내용에 대해 네, 저는 이것을 믿습니다. 이것이 이루어질 것을 확신합니다 라고 도장을 찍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도는 열심히 하는데 확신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들으실까? 나 같은 사람의 기도도 응답하실까? 하는 의심이 마음 한구석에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하고도 불안합니다. 기도하고도 걱정합니다. 그런데 주기도문은 확신으로 끝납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하나님께 영원히 있으므로 내 기도는 반드시 응답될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진정한 기도의 자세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육 절에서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의심하지 말고 믿음으로 구하라는 것입니다. 한 권사님의 놀라운 간증이 있습니다. 칠십 대의 한 권사님은 아들이 이십 년 동안 교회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청년 시절 교회를 떠난 후 세상에서 방황했습니다. 권사님은 이십 년 동안 매일 아침 주기도문으로 기도했습니다. 특히 마지막 구절을 힘주어 고백했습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아들을 반드시 돌아오게 하실 것입니다. 아멘. 이십 년이 긴 시간이었습니다. 때로는 낙심도 했습니다. 그러나 매일 아침 이 확신의 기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작년 크리스마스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아들이 갑자기 교회에 나타난 것입니다. 눈물을 흘리며 어머니에게 말했습니다. 어머니, 그동안 제가 방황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 돌아가고 싶습니다. 권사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십 년 동안 한 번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므로 내 기도는 반드시 응답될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그 확신이 저를 붙들어 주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기도하면서 확신이 있으십니까? 아니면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기도하십니까? 내일 아침부터 주기도문으로 하루를 시작하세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큰 소리로 고백하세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것은 단순한 찬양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심으로 내 기도는 반드시 응답될 것입니다 라는 확신의 선포입니다. 이 확신이 있을 때 여러분의 기도가 달라집니다. 이것이 주기도문의 다섯 번째 비밀입니다. 확신으로 기도하면 확신으로 응답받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까지 주기도문 속에 숨겨진 다섯 가지 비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첫째, 관계의 비밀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부르는 순간 여러분의 정체성이 회복됩니다. 둘째, 예배의 비밀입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라고 고백하는 순간 여러분의 관점이 바뀝니다. 셋째, 순종의 비밀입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이루어지이다라고 기도하는 순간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께 맡겨집니다. 넷째, 의존의 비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라고 구하는 순간 오늘 하루에 집중하게 됩니다. 다섯째, 확신의 비밀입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라고 선포하는 순간 응답에 대한 확신이 생깁니다. 이 다섯 가지가 바로 이천 년 동안 전 세계 그리스도인들이 주기도문을 외워온 이유입니다. 단순히 암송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는 영적 비밀이 담긴 기도입니다. 여러분, 내일 아침부터 시작하세요. 눈을 뜨는 순간 주기도문을 천천히 한 구절씩 묵상하며 기도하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시작하면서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이심을 깊이 느껴보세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고 고백하면서 오늘 하루 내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기를 간구하세요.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이루어지이다 라고 기도하면서 오늘 하루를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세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라고 구하면서 오늘 하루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께 의지하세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이라고 선포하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실 것을 확신하세요. 이렇게 주기도문으로 아침을 시작하면 여러분의 하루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문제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바라보는 관점이 바뀔 것입니다. 상황이 변하는 것이 아니라 상황을 대하는 마음이 변할 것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실제로 여러분의 삶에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로 아멘이라고 고백해주세요. 그리고 이 은혜가 더 많은 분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구독을 누르시면 매일 아침 여러분의 기도를 깊게 만들어줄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매일 아침을 축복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주기도문의 다섯 가지 비밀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실제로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